자, 이번에 준비해본 영상은 연희 마덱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일단 신캐에 비해 연희가 너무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이게 어떻게든 되살려보고 싶어서 덱을 직접 만들어봤는데 그다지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첫 구사황 대우가 이 정도면 다른 구사황들도 어떻게 될지 다른 의미로 궁금해졌습니다. 아무튼 빠르게 템부터 알아볼게요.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일단 테스팅 알아보시면 무기랑 방어구는 역시 방무랑 반격이고 장신구는 억압이랑 광기예요. 나머지 보석까지 잠재 세팅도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제 그러면 시작해볼 건데 일단 앞줄에 자라 배치해가지고 공대표를 줘요. 그리고 레길레이프 없어가지고 해제 못하니까 이게 스쿨드를 넣어가지고 해제해줍시다. 그리고 신화 스킬은 방패. 그럼 이제 바로 결투장 시작해볼게요. 자, 우선은 평탄대 맞고 일단 상대 신키아이네요. 일단 초월이 한, 일단 초월이 덜 되었는데 상관없습니다. 자, 우선은 해제부터 일단 삼 회참 해주고, 자, 연쇄. 일단 스킬 무효 두 개 있으니까 역시나 버틸 수 있죠. 일단 한 대 맞고 일단 바로 가고. <laughs> 이게 바인 때려주고 이제 연희가 때려줘야지 바로 잡는 건데 안 때려주면 일단은 꼬입니다. 자, 반격으로. 그렇지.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오케이, 일단 앞줄도 자 피해 가죠. 제발 연희가. 그렇지, 일단 스킬.
원한다면 모두 부서질게.
일단 이거 때려주고, 자, 석궁 때려주면 끝이에요. 자, 진붕이죠? 근데 이게 약간 단점이 있다면 뒷줄이 전부 다 딜러가 되었습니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상대 턴감. 그렇지, 일단 스킬 낭비는 확정이고 일단 쥬다스 없어지면 딜러가 없죠. 자, 우선 반격이랑 이거 펠리를 잡아야 할텐데 일단 펠리르가 제일 위험하고, 자, 스킬 좋아요.
조용히 해줄래?
자, 똑같이 일단은 잡았죠.
이런 녀석에게,
이게 속공 못 때리는 것 자체가 문제였지만 그나마 괜찮은 것 같다. 자, 똑같이 반격이랑 나이스. 이거 일단은 무효가 없는데? 자, 이거 겔리우스가 때려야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런 녀석에게.
제발 이거 스킬 낭비. 그렇지. 오, 나이스다 이거. 자, 이제 바위 때려주고 이게 스킬 한번 때려주면 바로 끝이에요. 자, 이걸로 그렇지, 마무리. 자, 상대 일단은 수면 걸렸으니까 자, 역시 안 깨어납니다. 이거 심지어 방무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때려도 못 잡네요. 자, 괜찮아. 이제 안 죽어주면 돼. 마무리를 이제 반격. 일단 안 죽겠죠? 그렇지, 일단 스쿨드 잡혀버리고 반격으로 끝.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일단은 방덱인데 이게 아무튼간에 일단 수면만 제거해주고 이제 평타만 잘 때려주면 충분해요. 자, 이제부터 연희가 날 때려주면 돼. 자, 재앙의 도래. 이건 좀 별로입니다. 일단 진북 면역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 맞아주면 진짜 안 좋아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상대가 우선 이게 스킬 낭비를 좀 많이 해줄 수 없나? 우리는 일단 스킬 잘 때렸고, 자, 평타로? 이게 평타로 일단 잡아야 돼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평타 딜량이 진짜 말도 안 되죠. 자, 상대 해제해봤자 뭐 의미도 없는데. 아, 근데 이거 지금 스킬 낭비 하지 말지. 파이가 너무 지금 분위기 안 타는데? 자, 지금 발 때려주고 일단 뒷줄에 있어야 돼요. 뒷줄에 안 있고 이제 앞줄로 가면 지는 겁니다. 오, 일단 뒷줄에 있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근데 이러면 그나마 딜량 챙길 수 있죠? 일단 방패로. 그렇지, 이걸로. 이제 여기서 잡아야지 좀 깔끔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해줄래?
근데 못 잡아주면 또 골치 아파요. 상대 일단은 공격기 안 때려주나? 이거 뒷줄에 연희 맞춰준다면 진짜 엄청난 이득인데. 그럴 리가 없지. 오케이, 일단 연희 스킬 다시 돌아왔죠? 아, 근데 왜 안 때려줘? 아무리 그래도 일단 약공이 제일 높은데. 일단 상대 저 스킬 낭비. 일단 부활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또 골치 아프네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자, 스킬을 일단은 잘 때려주고 이제 각성기도 돌아왔습니다. 다 필요없다. 속공만 때려. 아, 증폭 됐으면 이득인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그렇지, 일단 딜량. 오케이. 이거 지금 발 때려주고 이제 각성기 때려준 다음에 똑같이 평타만 때려도 바로 끝이겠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걸로? 일단 잡기 힘들어 보이는데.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자, 상대 일단 수면 이걸로 잡아야 돼요.
영원히.
와, 딜량 진짜. 오케이, 속공까지.
Good night 키스를
와, 진짜. 아, 근데 연속으로 때렸으면 진짜 끝난 건데. 이건 진짜 아쉽다. 나머지 그냥 전책이 없나? 일단 삼 인기밖에 없다 보니까 지금 못 때리겠네요. 자, 하지만 이제 그렇지, 뭐야.
귀찮아.
아, 근데 효과기 못 때렸는데? 일단 스킬 낭비를 많이 해줄 수밖에 없고 일단 스킬 낭비래요. 자, 제발. 그렇지. <laughs> 일단 방패 있는데 자, 스킬 낭비 많이 해줍니다. 일단 방패 주기를 역시나 잘한 것 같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그렇지, 효과공격. 아 진짜. 일단 이게 제 상대 자 관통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응징 같은데? 자, 해제 좋습니다. 근데 역시나 수면 제거해주면 이제 반격만 때려줘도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죠. 이게 추데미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무기가 깎여요. 삼 회 차감. 일단 뒷줄에는 안 맞춰주네. 아, 속공 같은 거 역시나 무시 못하는데. 이게 뭐해. 오, 일단 턴감이니까 괜찮은 건가? 자, 오 회 차감. 일단 역시나 이게 반격은 자 프레이야 때려주네요. 그렇지. 일단 이게 방증이 있으니까 지금 이걸로 버틸 수 있죠. 근데 소교가 있는데? 일단 역시나 튼튼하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반격으로 이제 그렇지.
녀석에게.
와, 수면 넣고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잡아야 할 텐데 일단 어찌되었든 간에 잡았네요. 물론 이게 레길레이프 빼고. 잠깐만, 이러면 지금 오, 다행이다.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와, 진짜 끝날 뻔했네. 자, 아까 전에 효과기 때렸으니까 지금 아직은 무야 있죠? 자, 그렇다면 그렇지, 반격.
Good night 키스를
와, 일단 나이스.
까진가?
그냥 평타만 때려도 이득 다 보는데?
원한다면
자, 끝났습니다.
헤어질 시간이야.
일단 속공은 굳이 안 때려도 돼. 이게 지금 나락이 없기 때문에 턴감 더 해야 돼요. 차라리 다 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다 걸려라. 그렇지, 마무리했습니다. 와, 그나마 빨리 끝났네. 이게 불사 잡기가 힘드네 역시. 자, 일단 상대 지금 쥬다스 있죠? 이게 아무튼간에 쥬다스만 일단 빨리 잡아주면 거의 끝입니다. 일단 상대 지금 쥬다스가 때려야 할 텐데 일단 해제부터. 그렇지. 일단 연쇄공격인데 일단 스킬 무효는 두 개니까. 자, 한 대 맞고 한 번 더. 자, 아직은 괜찮죠? 이거 그대로 이제 바위 때려주면 잡을 것 같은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반격이랑 이제 스킬 때려주면 잡는 건데 안 때려주면 일단 힘듭니다.
녀석에게.
아 진짜 이게 왜 이러냐고. 아니 이거 진짜 영상 찍을 때마다 얘 계속 이런 거 스킬 때리는데? 오, 그래 잡았네. 이런 괜찮은 거 같는데 근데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거 레길레이퍼 때려주면 우리 못 살아남아요.
지지 않는 불.
잠깐만, 이거 버틸 수 있지 않나? 일단 방증인데. 그렇지, 일단 방증 덕에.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자, 살았죠? 좋아요.
녀석에게.
일단 미리 권능도 빼주고. 자, 스킬 무효. 그렇지, 나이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반격으로 끝났네요. 자, 미리 권능 빼주고 일단 해제. 자, 어차피 이거 지금 레길레이퍼 때려봤자 이 차간밖에 없으니까 살아남을 수밖에 없죠.
혼란한 이 세계에 찾을 질서를.
일단 끝났네요.
자, 반격으로 마무리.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오, 일단 부활이 써봤자 지금 마무리해줍니다. 자, 끝났네요.
조용히 해줄래?
일단 이게 치명타니까 훨씬 더 덜 써요.
조용히 해줄래?
잡아야 한다. 그렇지. 이제 턴감 해주고 잡아주면 되겠는데? 오, 나이스. 다시 한번 바위 때려주면 지금 루디 끝나죠? 맥강인데. 와, 잠깐만, 증폭이야 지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와, 자. 아니 상대 방덱인데 사십사만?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일단 턴감. 이게 사턴감밖에 못했어요 지금. 턴감 해주고 속공으로.
Good night 키스를 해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그렇지, 끝났죠? 일단 바로 끝내주고 각성기 때려야 됩니다.
아, 조용히 해줄래?
일단 이걸로 지금 루디 잡았죠? 자, 진봉을 해봤자 의미 없는데 이게 어차피 지금 바위 때려주면 끝납니다. 일단 각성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연희에 때리자. 일단 연희가 때려야 돼요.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오케이. 자, 끝난 거 같죠? 일단 마무리했습니다.
영원히.
잡아주고
니시여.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일단 지금 관통기로? 아, 일단 별론데. 상대 지금 로즈를 잡아야지 그나마 쉬워져요.
원한다면 모두 부숴줄게.
그렇지. 자, 끝났죠? 일단 이걸로 제거해준 다음에
귀찮아.
자, 마무리했습니다.
니시여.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